생각보다 엄마들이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은데 워킹맘이란 이유로 다른 엄마한테 그 일을 전가하면 안 되겠죠. 안녕하세요. 샤론코치 이미애입니다. 샤론코치 십 분 컨설팅 오늘 주제는요, 워킹맘이 학교 엄마들과 잘 지내는 방법. 음, 워킹맘들이 사실 전업맘과 다르게 학교 엄마들하고 친하기 좀 어렵잖아요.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학교 생활도 잘하고 워킹맘으로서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이런 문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이런 주제는요, 저희 아, 샤론코치 연구소 부모교육 전문가 육기 선생님들이 주신 질문입니다. 아마 그 선생님들도 교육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하고 비슷한 고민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답변 드릴게요. 음, 워킹맘들이 학교 엄마들과 잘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첫 번째는요, 예, 학교 모임, 반 모임에 무조건 참석하세요. 무조건. 예, 학부모 총회 혹은 반 모임 아니면 뭐, 어, 상담 주간. 아, 엄마들이 꼭 가야 되는 행사가 몇 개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은 반드시 휴가를 내서 참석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학교 분위기도 알고 선생님도 알고 또 우리 반 아이들도 좀 보고요. 그 다음에 참석한 엄마들도 봐야 됩니다. 그때 눈인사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어, 저 엄마가 괜찮은 것 같네, 이렇게 서로 간도 보고요. 이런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음, 케미가 좋은 사람과 친하게 지내자. 아, 사람은 그런 것 같아요. 음, 어떤 사람이 좋다 나쁘다는 머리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먼저 끌리죠. 어, 괜찮은 것 같아, 저 엄마. 어, 옷도 좀 세련되게 입어. 아, 말도 이렇게 많지 않은데, 어, 잘 웃어주더라. 아, 내가 갔는데 먼저 나한테 인사를 건넸어. 이런 엄마들이 보통 호감형이죠. 아, 그런 사람과 친해보는 거죠. 어, 그런데 여러분 주의할 거는요, 친구를 사귈 때는 가급적이면 짝수를 사귀세요. 아, 네 명, 여섯 명. 보통 네 명 정도가 적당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가급적이면 동성의 아, 자녀를 두는 게 좋습니다. 아들 엄마끼리, 딸 엄마끼리. 물론 섞일 수는 있지만 가급적이면. 음, 그리고 어, 피해, 피해라. 이런 엄마는 만나지 마세요 라는 그, 어, 범주는 어, 너무 본인 독단대로 행동하려는 엄마들. 예, 그러니까 자기 맘대로 하는 엄마들하고 같이 팀을 이루면 조금 힘들더라고요. 예, 그런 내용은 또 저희 다른 영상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자, 세 번째는요, 워킹맘이라도 돈으로, 예, 사람을 사려고 하지 마라. 아, 워킹맘이니까 월급을 받잖아요. 예, 돈을 벌잖아요. 그러니까 어, 커피도 내가 살게, 밥도 내가 살게, 이것도 내가 살게. 자칫하면요, 여러분은 봉이 될 수 있습니다. 그건 아니죠. 예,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냥, 음, 그 룰에 맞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예. 자, 네 번째는요, 자, 워킹맘하고 전업맘이 있을 때 자칫 전업맘들은 어, 우리가 너무 손해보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럴 때 워킹맘들이 내세울 수 있는 거는요, 전문 지식입니다. 전문 능력. 요즘은 특히 자유학기제, 자유학년제 등으로 진로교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여러분의 사회 경험, 여러분의 직업 경험을 아, 슬쩍 한번 보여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저 엄마 전문직이야? 아, 저 엄마한테 부탁하면 이러이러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여러분이 그들 눈에 굉장히 좋은 사람으로 비춰지면 참 좋겠죠. 능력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자, 다섯 번째는요, 교육정보, 입시정보를 슬쩍 알려주세요. 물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공부하셔야 됩니다. 입시 공부, 교육정보 많이 보시고요. 어, 엄마들과의 모임에서 어, 이번에 어, 교육 정책이 이런 게 나왔어요. 음, 이번에 학교에서 이러이런 걸 한대요 라고 여러분이 오히려 역으로 알려주면 여러분의 인기 많은 워킹맘이 될 것입니다. 자, 여섯 번째는요. 초등 저학년 때는 임원활동을 가급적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아이가 욕심이 있고 엄마들도 욕심이 있으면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초등 저학년 때는 생각보다 엄마들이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은데 워킹맘이란 이유로 다른 엄마한테 그 일을 전가하면 안 되겠죠. 아, 민폐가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아이가 혼자 할 수 있을 연령까지 조금 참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일곱 번째는요. 학교 행사, 학교 봉사활동이 있으면 반드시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휴가 쓰셔야죠. 어, 계획은 미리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학교에서 많은 봉사활동, 학부모 참여 수업 같은 거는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게 참 좋습니다. 예. 자, 여덟 번째는요. 친한 엄마에게 너무 의존하지 마라. 예. 마음에 드는 친구를 사귀었어요. 굉장히 사람이 좋아요. 그리고 배려를 많이 해줘요. 그렇다고 너무 지나치게 부담을 주거나 또 어떤 약속을 자꾸 미루거나 아니면 그들에게 우리 아이를 부탁하거나 이런 게 반복되면 우리는 아마 그 교제에서 멀어져야 됩니다. 음, 누구누구 엄마 오늘 회사가 늦어요. 누구누구 엄마 무슨 약속이 있어요. 우리 애 라이드 좀 해주세요. 우리 애 잠깐 데리고 있어주세요. 이것도 어쩌다 한 번입니다. 이거 자주 하시면 음, 저 엄마가 나를 이용하네 라고 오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만일에 정말 어쩌다 부탁을 했다면 꼭 여러분 그분에게 선물하시기 바랍니다. 아, 뭐 과자도 좋고요. 어, 케이크도 좋고요. 아니면 뭐 책 한 권도 좋고요. 이런 것들. 음, 저는 그런 것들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선물은 물론 제철 과일도 좋지만 음, 뭐 책이라든가 아니면 그분이 좋아하는 액세서리라든가 이런 것. 즉 음, 생각해서 선물을 골랐어요 라는 느낌이 전해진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요.
엄마들의 술자리는 가급적이면 참가하지 말아라. 예. 요즘 엄마들이 특히 뭐 시험이 끝나거나 아니면 저녁에 많이 만납니다. 아, 그걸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게 계속 어, 잦아지면요, 여러분의 단점이 너무 노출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또 내일 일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빠져나오게 되잖아요. 그럴 때는 오히려 처음부터 참석 안 하는 것보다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꼭 가야 될 자리는 가지만 아, 그걸 너무 즐기고 대놓고 반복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열 번째는요. 만일에 한번 참석을 했어요. 어쩌다 가게 됐습니다. 그러면 한 번쯤은 크게 한턱을 쏘세요. 음, 그게 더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워킹맘 저는만 똑같이 매번 n분의 일 속으로 음, 돈도 버는 여자가 음, 돈도 많다며 이런 얘기를 들을 수도 있거든요. 어, 여러분이 봉이 될 필요는 없지만 어쩌다 한 번은 거하게 어, 제가 오늘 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그동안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멘트 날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워킹맘 여러분들, 음, 아이 아, 성적 떨어질 때마다, 아이 아플 때마다 회사를 그만둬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항상 고민하시잖아요. 아, 제가 드리는 답변은 그냥 계속 합시다. 그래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요, 우리 학교 엄마들이 여러분 많이 도와줄 거예요. 여러분들 꼭 보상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으로 물질러요. 샤론코치 이미애였습니다.